지금 흑이 들여다보아서 응수타진을 한 장면입니다. 백의 정수는 이곳을 잇는 수였는데요. 하지만 흑이 큰 끝내기를 하게 되면 흑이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도 도발을 하게 됩니다. 변상일 선수가 여기서 이제 참지 못하고 이곳을 끊었는데요. 이 수는 백이 잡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치받아서 이쪽을 잡겠다는 뜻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김은지 선수의 멋진 수읽기가 있었는데요. 바로 여기 끼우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. 이곳을 교환하고 이쪽 두 점을 잡으니까 흑은 이제 이쪽을 잡으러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단수 치고 끊었는데 백이 끊어놓고 이 젖힌 멋진 수가 있었습니다. 흑이 차단을 하려고 해도 이곳을 먼저 끊고 때렸을 때 이쪽으로 끊는 수가 있었기 때문에 흑이 아무리 차단을 하려고 해도 촉촉수가 돼서 잡지 못합니다. 그래서 실전에 이것을 연결해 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다 살아가고 나니까 오히려 백이 두 점만 잡은 꼴이 되었기 때문에 이 바둑이 순식간에 반집 승부가 되었습니다.